일단 여기 학교 본부 측에서 8개월 동안 저희와 어떤 소통도 없이 비밀리에 구조조정 개혁안을 발표를 해버린 상태이고요.
네.
<clears throat> 그래서 저희는 그러니까 이게 아직 총장의 사인을 아직 안 받은 상태예요. 그래서 저희의 일단 목표는 그 총장의 사인을 유보시키는 게 일단 최선의 목표고, 더 나아가서 아예 그걸 철회시키는 것도 저희는 목표로 두고 있고요. 그러기 위해서 저희 지금 <clears throat> 영화과랑 저 예디대랑 상경대 분들 다 같이 협동해가지고 단식 운동이랑 SNS 같은 데서 활발히 또 활동하고 있고, 여러 서명 운동도 받고 있고, 네, 그런 식으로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이거의 문제가 학생들이랑 소통이 전혀 없었다는 게 정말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데요. 사실 어제도 행정관을 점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총장이 명확하게 의견을 제시해주지 않았다는 게 문제이고요. 여전히 하루빨리 좀 임원들이 학생들과 소통을 좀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